저는 아이패드의 굿노트 어플을 활용해서 플래너를 써요. 쓰임새는 종이 플래너와 그다지 다르지 않죠. 다양한 펜과 폰트, 속지 그런 것도 좋지만 가령 플래너의 내용을 간단히 복사해서 단 한 번의 터치로 일정관리 앱에 추가한다든지, 언제 어디서나 계획을 볼 수 있다든지, 실시간으로 일정을 체크할 수 있고 생각날 때마다 계획을 수정할 수도 있고, 그 모든 작업을 손목 위에서도 할 수 있다든지,
오늘 금이랑 놀기라고 알려줘.
말 한마디로 계획을 추가한다든지, 이렇게 하루 종일 수정된 것들을 또다시 간단한 터치 몇 번만으로 내 플래너로 가져올 수 있다든지, 뭐 그 정도만 되면 참 좋겠는데 말이죠. 세 가지 앱만 있으면 가능합니다. 미리알림, 단축어, 그리고 굿노트. 굿노트에서는 내가 원하는 대로 플래너를 쓸 수 있지만 실시간으로 수정하고 체크하기는 좀 어려워요. 미리알림은 일정 관리에 최적화되어 있는 앱인데요. 기록으로서는 아쉬운 부분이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단축어로 두 앱을 연결시켜주는 거예요. 어떻게 하는지 하나씩 설명드릴게요. 오늘은 제가 사용하는 단축어 두 개를 알려드릴 거예요. 하나는 굿노트에서 미리알림으로 추가하기, 다른 하나는 미리알림 목록을 복사하기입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미리알림 목록 만들기예요. 처음엔 이렇게 아무것도 없어요. 목록 추가를 눌러서 새로운 목록을 만듭니다. 제목과 아이콘을 각각 바꿀 수 있는데요. 설정 맨 윗칸에 아이클라우드로 들어와서 아이클라우드를 사용하는 앱에 미리알림을 켜주면요. 이렇게 다양한 색과 아이콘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기 간 연동을 위해서라도 이건 꼭 켜주세요. 맨 앞에 스마일을 누르면 이런 것도 아이콘으로 쓸 수 있어요. 저는 설명을 위해 연동을 끈 상태에서 이름만 바꿀게요. 만약 목록을 여러 개 만든다면 이것도 알아두세요. 설정에서 쭉 내려서 미리 알림을 찾아 들어가면 기본 목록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미리 알림의 가장 기본적인 사용 방법은 이렇게 할 일들을 하나씩 써놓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목록 여러 개를 한 번에 넣어야 하기 때문에 단축어가 필요합니다.
단축어를 다운받을 수 있는 링크를 드릴 건데요. 링크를 눌러도 열 수 없습니다 라고 뜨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설정 단축어로 들어와서 이 가운데 항목을 켜줘야 되는데 심지어 회색으로 되어 있어서 켤 수도 없는 상황이죠. 이럴 땐 단축어에 들어와서 기본 단축어를 하나 써줘야 돼요. 대충 마음에 드는 걸 아무거나 하나 눌러서 나의 단축어에 추가해줍니다. 모든 단축어를 눌러보면 얘가 생겨 있을 거예요. 대충 눌러서 한번 이렇게 써보다가 다시 설정으로 돌아가면 까만 글씨로 바뀌어 있어요. 이렇게 켤 수 있게 됩니다. 다시 링크를 누르면 이번엔 팝업이 뜰 거예요. 내려보면 어떤 작업을 하는 단축어인지 볼 수 있고 왠지 무섭게 생긴 이 빨간 버튼을 누르면 돼요. 여기에서 아까 만든 미리알림 목록을 고르시고요. 다음 단계는 알림 없음과 알림 중에 고르면 되는데 날짜 없이 내용만 넣을 거면 알림 없음을, 오늘이라는 날짜를 넣을 거면 알림을 선택하세요. 이렇게 서로 다르게 보입니다. 참고로 워치 메인 화면에서는 오늘 할 일만 보여주기 때문에 시계 첫 화면으로 보려면 알림으로 해주셔야 돼요. 알림 없음으로 해도 미리알림에 들어가면 다 볼 수 있어요. 완료를 누르면 나의 단축어에 추가가 됩니다. 필요 없는 단축어는 꾹 눌러서 삭제할 수 있어요. 여기 점 3개 버튼을 눌러주세요. 미리알림 접근 허용을 해줘야 돼요. 접근 허용을 누르고 확인을 눌러주세요. 여기 Today라고 써진 자리가 미리알림의 제목 자리예요. Today 목록에 복사한 걸 넣겠다는 뜻이죠. 한번 눌러볼까요? Today 목록에 복사한 것들이 추가되고 창이 열립니다. 여기를 누르면 다른 목록으로도 바꿀 수 있어요. 만약 테스트 목록 1을 선택하고 단축어를 실행하면 테스트 목록 1에 할 일이 추가될 거고 테스트 목록 2로 바꿔서 단축어를 실행하면 테스트 목록 2에 추가가 되는 거예요. 미리알림 추가가 된 목록들을 가지고 이제 체크도 하고 수정도 하며 하루를 보냅니다. 만약 체크한 목록들이 사라져서 놀라셨다면 점 버튼 완료한 항목 보기를 누르면 다시 보일 거예요. 그 위에 미리알림 선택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여러 개를 드래그로 한 번에 선택할 수 있고요. 목록 여러 개를 한 번에 삭제할 수 있어요.
이제 미리알림을 굿노트로 옮기는 걸 알려드릴게요. 링크를 누르고 단축어를 추가합니다. 참고로 맨 윗칸은 단축어 제목이에요. 언제든지 변경할 수 있어요. 이 단축어도 아까처럼 추가해줍니다. 모든 단축어 점 3개 버튼으로 열어주세요. 이번에도 접근 허용을 해주고요. 여길 눌러서 내 미리알림 목록을 골라주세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앱이라고 써진 걸 누르고 내려오면 굿노트 앱이 보일 거예요. 여길 누르면 최근 파일들이 뜹니다. 만약에 안 보이면 굿노트에 가서 파일을 열고 돌아오세요. 파일을 선택하면 단축어 맨 밑에 추가됩니다. 여기까지 하셨으면 복사 단축어도 설정 끝이에요. 더 편리하게 사용하려면 위젯을 이용하세요. 아이패드에서 왼쪽으로 살짝 당기면 위젯이 나타나요. 홈 화면의 유지를 켜면 왼쪽에 항상 고정돼요. 더하기를 누르고 미리알림을 누르면 위젯 크기를 고를 수 있어요. 저는 중간 사이즈, 큰 사이즈를 하나씩 써요. 위젯을 한번 누르면 목록 종류를 고를 수 있어요. 이렇게 미리알림 위젯을 추가했습니다. 다시 더하기를 누르고 이번엔 단축어를 추가합니다. 저는 4칸짜리가 가장 좋더라고요. 단축어도 역시 한번 누르면 폴더를 고를 수 있어요. 아이콘이나 단축어 이름을 바꾸고 싶으면 단축어 앱에 들어가요. 점을 눌러서 열고 또다시 이름 옆에 점 3개를 눌러요. 아이콘을 눌러서 색과 글리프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바꾸고 다시 위젯이 있는 홈 화면으로 돌아와 보면 이렇게 단축어 아이콘이 바뀌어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아이폰에서도 같은 방법으로 위젯을 꾸밀 수 있습니다. 폰은 홈 화면에도 위젯을 넣을 수가 있고요. 심지어 여러 개를 겹쳐 놓을 수 있어서 더 좋아요. 크기가 같은 위젯을 끌어다 합치기만 하면 됩니다. 이제 사용하는 걸 쭉 보여드릴게요. 굿노트를 열어서 계획을 세우고 복사합니다. 미리알림 추가 단축어를 누르고 기다리면 목록에 추가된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이제 집에서든 밖에서든 일정을 확인하고 체크합니다. 애플워치가 있다면 워치에서도 할 수 있겠죠?
하루가 끝나갈 때쯤 미리알림 복사 단축어를 눌러요. 복사된 목록을 확인하면 굿노트가 자동으로 열리고 가져온 목록을 붙여넣고 체크해줍니다. 미리알림에서 미리알림 목록 선택을 고르고 모두 삭제해서 목록을 비워주면 하루 끝! 그런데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지 않은 단축어가 하나 있어요. 이 단축어를 누르면 미리알림을 메모에 옮기고 미리알림은 삭제합니다. 포인트는 체크 표시가 된 채로 전송된다는 점, 그리고 미리알림을 자동으로 지워준다는 것. 아이폰에서 사용하면 더욱 좋은 기능이에요. 바빠서 굿노트를 매일 작성할 수 없거나 아이패드를 두고 여행을 갔거나 매일 플래너를 쓰기 어려운 사람들에게 유용할 메모 전송 단축어입니다. 나중에 메모장을 보고 플래너에서 체크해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단축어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